자, 우리 오십구 페이지. 벡터라는 거는 크기와 방향을 나타내는 물리량이다 라고 해가지고 크기와 방향이 있다 그랬잖아. 그러면 우리가 평행 그러면 뭐야? 평행이, 방향이 같은 거잖아. 크기는 다르더라도 방향이 이렇게 같으면 두 벡터는 평행하다라고 할 수 있네. 이제 방향이 얘가 뭐 이쪽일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 방향이 반대라는 거는 뭐라 그랬냐면 마이너스 곱해주면 방향이 반대라고 그랬지. 그럼 한 벡터에다가 한 벡터를 어, 이 벡터하고 이 벡터가 평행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이 벡터를 평행하면 방향이 같으니까 방향이 같게 이쪽으로 딱 옮겨와. 딱 옮겨와서 뭐 하면 여기다가 실수배를 하면 같은 벡터가 되는 거죠. 됐냐? 그래서 항상 우리 벡터가 평행하다 그러면 벡터의 평행, 두 벡터가 평행하다라고 하면 뭐를 떠올리면 돼? 실수배를 떠올리면 돼. 두 벡터가 평행하다 그러면 실수배를 떠올리라고. 우리 바로 문제 이백, 삼백십삼 번. P라는 벡터 나오고 Q라는 벡터 나오고 R이라는 벡터가 나왔는데 두 벡터, 벡터 P 더하기 벡터 Q하고 벡터 Q 빼기 벡터 R하고 이렇게 평행하대. 두 개가 이 벡터하고 이 벡터가 평행하대. 그러면 뭐를 떠올리라고? 실수배를 떠올리라고. 실수배. 그러니까 이 벡터에다가 벡터 P 더하기 벡터 Q에다가 여기다가 거기 없는 문자 K라는 문자가 있으니까 이제 T 실수배 T배를 하면 뭐가 된다? 벡터 Q 빼기 벡터 R이 된다. 이렇게. 어, Q에가 뭐 R의 문자가 있으니까 R 여기다가 T배 해도 되는데 여기다 뭐 T배 하나 여기다 T배 하나 똑같은데 그 문자가 없는 거에다 T배 하면 나중에 이제 계수를 비교할 때 더 쉬워. 그래가지고 그대로 P라는 벡터가 뭐라 그랬냐? 삼 벡터 A 빼기 벡터 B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Q라는 벡터는 플러스 벡터 A 플러스 이 벡터 B, 마치 다항식 계산하듯이 하면 된다 그랬지. 이거 곱하기 P는 Q A 벡터 A 플러스 이 벡터 B 빼기 R 이 벡터 A 플러스 K 벡터 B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떠올려야 될 것은 두 벡터가 평행하다 그러면 실수배를 떠올리면 되고, 둘이 평행하면 실수배. 그러니까 요 벡터에다가 실수배 하면 얘가 된다. 또는 요거에다가 실수배 하면 얘가 된다. 근데 이제 여기에 미정계수 K가 있으니까 다른 데다 해야지 계수를 비교하기가 더 쉽다고. 그럼 얼마냐?
사잖아, 사. 사 벡터 A인데 실수배 T배 했으니까 사 티. 사 티 벡터 A고, 플러스 벡터 B인데 T배 했으니까 T 벡터 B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벡터 A냐? 플러스 이 빼기 K의 벡터 B 이거네. 그럼 이제 이렇게 계수를 비교하기가 쉽다고. 사 티가 뭐가 돼야 돼? 마 일이 돼야 된다고. 그래서 t는 얼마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어야 되고 그것이 이 빼기 k여야 되니까 결국 내가 구하고자 하는 k는 넘어가고 넘어가니까 얼마다? 사분의 구인가? 어, 산수 계산만 정확하게 딱 해주면 되겠네. 뭐 특별한 거 없어. 그러니까 나머지도 쭉 한번 해보고 문제 풀면서 또 질문하시고. 다음 얘랑 이제 똑같은 말. 얘랑 똑같은 말이 뭔 말이냐? 세 점이 하나, 둘, 세 개의 점이 일직선 위에 있대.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대. 그러면 우리 어, 고등수학 할 때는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풀었었는지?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다 그러면 고등수학 할 때 어떻게 풀었다? 이 두 점이 이루는 기울기하고 이 두 점이 이루는 기울기하고 같다라고 풀었어. 응. 근데 이제 벡터에서는 똑같은데 사실은 똑같아. 나중에 알고 보면 똑같거든. 근데 지금 일단 나중에 알고 보면 이게 똑같은 건데 지금은 이렇게 세 점이 어 일직선 한 직선 위에 있으려면 어찌해야 되냐? 어, 어 이거를 뭐 A라고 하고 이걸 B라고 하고 이걸 C라고 했을 때 그냥 A를 시점으로 하고 B를 종점으로 하는 벡터 에이비 요놈에다가 실수배를 하면 에이씨가 된다. 이렇게 나타나면 된다고. 그러니까 실수배로서 해결하면 돼. 이렇게 실수배로. 자, 우리 삼백십칠 번을 한번 보면 삼백십칠 번 서로 평행하지 않고 영 벡터가 아닌 두 벡터, 벡터 A하고 벡터 B에 대해서 오에이라는 벡터는 어, E 벡터 A, 오비는 마이너스 벡터 B, 오씨는 M 벡터 A 빼기 E 벡터 B라고 주어졌을 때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을 구해라. 봐봐. 이렇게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으려면 어찌해야 된다고? 에이비 벡터에다가 실수배를 하면 에이씨 벡터가 돼야 된다고. 이렇게. 자, 여기서 여기서 이 다음에도 필요한 거니까 지금 유티 벡터부터라며. 이것도 필요하니까 이걸 보는 순간 뭐 해야 돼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벡터가 시점을 O로 통일한 벡터잖아. 그러니까 A, B, C가 한 직선 위에 있으면 이런 게 성립한다고. 이런 게 성립한데 이 벡터를 시점을 통일해서 시점이 O인 벡터로 나왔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시점을 통일하는 공식 뭐라 그랬냐? O, 내가 시점을 통일하고 싶은 거 O 뒤에 거 오비 벡터 빼기 O 앞에 거 오비 벡터 빼기 O 앞에 거, 그게 벡터 에이비를 시점을 O로 통일해서 이렇게 남은 거야. 오비 벡터 빼기 오에이 벡터 여기에다가 실수배하고, 그다음에 벡터 에이씨는 오씨 벡터에서 오에이 벡터를 뺀 거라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다 나왔잖아. 오비 벡터는 마 벡터 B, A 벡터의 부호반대 마 E 벡터 A 이거에 K배 한 거랑, 그 다음에 오씨 벡터, 오씨 벡터는 M 벡터 A 빼기 E 벡터 B, 이거에서 벡터 A를 빼. 그럼 마이너스 E 벡터 A 이거네. 그럼 전개 마 이케이 벡터 A 마 K 벡터 B는 M 빼기 E 벡터 A 마 E 벡터 B. <coughs> K가 얼마? <coughs> 두 벡터가 똑같으려면 K는 얼마? 이여야 되고, K가 이면 마 사, 마 사는 M 빼기 이에서 M이 얼마다? M이 얼마다? 넘어가니까 마 이 뭐 구하라고 그랬다? M 값 구하라고 그랬다. 이 말하고 결국 세, 뭐냐, 벡터가 평행하다는 말하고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이 말하고 뭐 똑같은 말이네. 이것도 쭉 문제 비슷하니까 한번 딱 풀어보고, 다음 이제 그 조건을 뭐 활용하는 문제다. 이거는 우리 어디 삼백이십일 번 어, 오씨 벡터를 벡터 A, 벡터 B로 나타내. 이거는 조금 도형의 성질을 어느 정도 조금 알고 있어야 되는데, 삼백이십일 번은 이게 O, 이게 A, 이게 B, 이게 어, 부채꼴이라네. 부채꼴 이렇게 돼 있네. 부채꼴 이렇게 돼 있고, 어, 여기가 구십 도, 여기가 벡터 A, 여기가 벡터 B.
이거 두 개 똑같대. 이게 C인가? 이렇게. 그래서 오씨라는 벡터를 벡터 A와 벡터 B로 나타내라 그랬는데, 우리가 얘는 이게 부채꼴이니까 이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똑같잖아. 어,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니까 이렇게 직사각형, 직사각형이야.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주면 이게 무슨 사각형이다? 정사각형이잖아. 이 정사각형의 대각선. 왜냐면 문제에서 지금 보니까 얘랑 얘랑 호가 똑같대. 그 말은 여기가 사십오 도여야지. 여기도 사십오 도여야지. 그러니까 반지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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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름으로 만드는 정사각형을 만들어서 이거 두 개 똑같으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대각선이라고. 됐냐? 그럼 도형의 성질에서 우리가 사십오 도 직각 사십오 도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성립하잖아. 됐어? 그러면 요 길이는 여기 크기하고 여기 크기가 지금은 크기는 같아. 왜냐면 부채꼴이니까 이게 반지름 반지름 똑같아. 그럼 결국 일단은 평행사변형법을 써서 이 길이를 구해보면 얼마다? 벡터 A 더하기 벡터 B가 될 건데, 평행사변형법에서 대각선이니까 벡터 A 더하기 벡터 B가 될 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벡터 A 더하기 벡터 B고, 우리는 도형의 성질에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일 대 루트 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벡터 A 더하기 벡터 B인데, 그거의 크기는, 방향은 똑같지만 크기는 루트 이분의 일을 곱한 것만큼 줄어들었네. 그래서 여기다가 루트 이분의 일만 곱하면 된다고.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 그 다음에 벡터 A 플러스 벡터 B 해주면 되네. 이건 조금 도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그런 문제였고, 우리가 중요한 거는 몇 번이 중요하냐? 삼백이십삼 번 이런 게 중요해. 거기다가 별표를 하나 쳐놓고, 삼백이십삼 번에 별표를 하나 딱 쳐놓고 한번 해보시고, 이제 도형 성 안에서, 도형 안에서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이런 걸 다 푸는 거야 지금. 평행사변형 A, B, C, D인데 A, B의 중점이 P래. 이게 P야, 중점이. 이렇게 연결을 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했어. 이게 Q요. 대각선 디비를 P라는 점은 중점 대각선 디비를 M대로 내분하는 점이 Q, 디비를 이게 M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Q, M의 값을 구해라.
어, 보자. 내가 어, 도형의 성질 같은 거를 많이 알고 있다면 이 문제는 아주 쉽게 풀리는 문제네, 사실은. 음. 자, 우리가 뭐냐면 이게 평행사변이니까 얘랑 얘랑 평행하잖아. 평행하니까 이각하고 이각은 억각하고 똑같고 얘가 막꼭지하고 똑같으니까 얘 둘이 이삼각형하고 이삼각형은 무슨 삼각형? 그러니까 이삼각형, 이삼각형은 에이에이 닮았네. 닮음이네. 음. 둘이 닮았어. 근데 얘가 중점이라 그랬잖아. 얘가 중점이라 그랬으니까 여기 길이 대 이거 전체는 일 대 이잖아. 근데 이거 전체가 얘랑 똑같으니까 얘랑 얘가 일 대 이네. 두 개가 닮았는데 이거랑 이게 일 대 이요. 그러면 여기도 당연히 닮았으니까 대응하는 편 여기도 일 대 이가 나와야지. 그래서 m값은 얼마다? 이다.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이제 어? 만약에 내가 이런 도형의 이 문제에서는 뭐 그러지 않겠지만 도형의 성질을 잘 몰랐어. 어, 도형의 성질 잘 몰랐어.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m의 값의 크기를 구해야 될까? 뭔지? 그냥 이렇게 구해, 구하는 게 제일 빠르냐? 일단 내가 이런 성질을 몰랐어. 그랬을 때 저 m 값을 구하고 싶어. 현준아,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지 이 지금 이 문제 m을 풀 수 있을까? 자, 우리가 도형의 성질을 가지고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는 문제는 쉽게 해결하지만 여기는 없지만 우리가 도형의 성질을 좀 못 써먹을 것 같다라는 거라든가 좀 그 위에도 마찬가지고 조금 삼백이십이 번도 마찬가지고 내가 어 문제 자체에서 뭔가의 길이라든가 어떤 비를 구하기 조금 힘들어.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 P하고 Q하고 C하고 한 직선 위에 있다. 뭐라고? P라는 점하고 Q라는 점하고 C라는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라는 이 성질을 이용해야 된다고. P, Q, C가 한 직선 위에 있다. 그 다음에 어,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하고 한 직선 위에 있는데 C점을 B로 통일해서 자, 얘는 벡터 예를 들어 뭐 A라고 하고 얘를 벡터 B라 그래. 그러면 자, 벡터 비씨 여기다가 벡터 비씨는 뭐라 쓸 수 있냐? 벡터 A라고 쓸 수 있지? 벡터 내가 필요한 거 비피. 왜냐면 얘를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아까 실수배 한 다음에 시점을 B로 통일할 거거든. 네? 벡터 비피는 뭐, 민준이?
이 벡터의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얼마? 이분의 일 벡터 B 이렇게 쓸 수 있냐? 다음 벡터 비큐 얘의 시점을 P로 통일할 거라고. 비큐 벡터는 뭐라 쓸 수 있어? A 벡터하고 B 벡터를 더한 거를 뭘로? 줄인 거잖아. n 플러스 일분의 일로 줄여놓은 거지. 그래서 여기가 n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뭐라 쓸 수 있다? 벡터 피큐에다가 실수배를 하면 뭐다? 벡터 피씨다. 그럼 얘는 벡터 피큐, P를 시점을 다 P로 통일했잖아. 피큐 빼기 벡터 피피 이거에 K배 한 거랑 벡터 비씨 벡터에서 벡터 비피 벡터를 뺀 거야. 그럼 여기 다 했네. 이게 비큐, 뭐 이게 비피, 비씨, 비피 해가지고 K값 구하고 다 할 수 있네. 이렇게 해야 된다고. 잘 모르겠으면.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도형의 성질을 바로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를 좀 이용해서 풀어야 된다. 이거 당장 여기 문제 유형에는 뭐 그런 게 특별하게 도형에서 그런 게 좀 없지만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세 벡터가 한 직선 위에 있다 그러면 이렇게 실수배로 표현할 수 있고, 실수배로 표현해 놓은 벡터를 시점을 통일한 무언가의 벡터, 아까 저기서도 여기서도 시점을 통일한 무언가의 벡터, 문제에서 오에이, 오비, 오씨가 주어졌으니까 그런 벡터들로 통일해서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된다고. 네, 여기까지가 벡터의 그냥 연산에 관련된 거고, 잠깐 쉬었다가.